할렐루야. 5월을 지나보내면서 우리 주변의 사람들, 우리 주변의 관계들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우리에게 스승이 되어 주셨던 분들, 우리의 부모님들, 또 우리에게 허락되어진 귀한 선물인 우리 아이들에 대해서, 또 우리 가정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. 바라건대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, 이 5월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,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너무 많은 선물을 하나하나 세어보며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이 시간 귀한 게스트를 모셨는데요. 안녕하세요, 집사님.
네, 안녕하세요.
간단하게 시청하시는 분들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저는 그림책을 통해서 사람들을 만나고 마음을 나누는 일을 하고 있는 이든이 엄마 엄미리 집사입니다.
네, 저에겐 이든이 어머니라고 <laughs> 이렇게 더 알려져 있는데요. 특별히 오늘 저희와 함께 나눠주실 인생의 찬양이 어떤 곡일까요?
제가 나눌 찬양은 한부영 씨의 길이란 찬양입니다.
혹시 이 한부영 씨의 길이라는 곡이 왜 집사님 인생의 찬양인지 시청하시는 분들께 그리고 저에게 좀 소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제가 이 찬양을 처음 알게 된 건 10년 전 논문을 학회에 게재하기 위해 수정만 하면 되던 때였습니다. 근데 몇 가지 수정만 하면 되는데 그때 제가 너무 힘들어서 내가 잘하는 걸 공부하지 왜 아무것도 모르는 걸 공부하겠다고 이렇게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걸까 하면서 제 선택을 <laughs> 후회하고 포기하고 싶었었는데 그때 함께 공부하던 친구가 내가 생각하지 못한 곳에 서 있는 건 주님이 이끄신 삶이라고 말해주며 이 찬양을 들어보라고 저에게 권했었어요.
예.
근데 그러다 최근 이 찬양이 다시 생각나게 됐어요. 그래서 최근 제 삶에 많은 선택들이 후회되고 잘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확신이 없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제 자신이 제 삶이 좀 싫어져서 마음이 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. 근데 이든이 엄마 그리고 엄밀히 이 균형을 맞춰가는 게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든이에게 맞춰주지 못할 정도로 일하고 싶진 않지만 또 엄마라는 이유로 거기에 이든이에게 맞춰야 되는 제 삶이 또 억울하기도 하고 예전처럼 최선을 다하지 못하는 또 일에 집중을 못하는 죄책감, 그래서 여러 가지 공부도 했던 것들 다 아무것도 아니게 되고 바보가 돼가는 것 같기만 하고 그런 부정적인 생각들로 막 무너져 갈 때 문득 이 찬양이 떠올랐고 그래서 다시 듣게 됐어요. 그래서 그 가사 중에 인생의 끝에 내 삶을 반겨줄 이 기다리고 있으니라는 가사가 있는데 지금 제 자신이 너무 싫고 후회되고 이러는데 제 이 삶을 주님 반겨주시고 있고 기다리고 있고 후회하지 말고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았고, 그러면서 제 삶이 인생이 지금 이 걸어가는 이 길이 참 귀해지고 감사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엄마로 사는 삶, 엄밀히 사는 삶 둘 다 잘 함께 가야지. 이 정말 주님은 그저 경험시키는 것들이 없으시다라는 그걸 잊고 있었다라는 것을 또 깨달았고, 제 삶의 모든 경험들을 주님이 어떻게 사용하실지 모르지만 저는 앞으로 주님이 보여주시는 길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겠다고 포기하지 않겠다는 마음이 생겨서 이 찬양이 제 인생의 찬양이지라는 <laughs> 생각이 들었습니다.
그렇군요.
네.
귀한 고백인데요. 2022년이 어느덧 절반이나 흘러가는 시점에 놓여 있습니다. 여러분, 2022년 동안 어떻게 걸어오셨나요? 또 그리고 앞으로 남은 2022년은 어떻게 걸어가시겠습니까? 집사님의 고백처럼 바라건대 우리의 미래가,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 때로는 힘들고 불확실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끝에서 우리를 만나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럼 집사님의 귀한 인생의 찬양인 길이라는 찬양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느새 지금 여기 서 있네. 생각조차 못했던 어떻게 내가 여기까지 왔는지 감사하기만 한 것. 조금씩 보인 그 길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왔었지. 인생의 끝에 내 삶을 반겨줄리 기다리고 있으니 내게 주어진 길을 걸으리. 담담하게 이 길에 나서리. 쉬운 길을 찾았던 지난 날과 아쉬움은 소망으로 덮고 주어지는 인생의 길 위에 후회 없이 내 삶을 그리리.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도 난 결코 포기할 수 없네. 난 결코 포기할 수 없네.
네, 귀한 찬양의 고백처럼 우리의 인생길 위에서 우리가 가고 있는 방향이 때로는 불확실하고 또 두렵다 할지라도 그 길 끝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 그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고요. 다음 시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